안녕하세요. 용감한 다람쥐상을 가진 금강연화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한 분을 또 모셨는데 아마 딱 보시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선수 곽윤기입니다.
국가대표가 여기 오다니! 그 곽윤기님께 머리를 도와드릴 건데 머리를 그럼 항상 물려있는 상태로 지내실 거 아니에요?
그쵸. 뭔가 신경 써서 나왔는데 헬멧 쓰고 나면 좀 뭔가 망가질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이 뭔가 어떻게 하면 내 멋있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왔어요.
예. 네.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저희 곽윤기 선수님께 머리를 도와드릴 건데 들어보니 탈색을 많이 여섯 번씩이나 하셨고 이 머리를 좀 잘라내시긴 하셔야 된대요. 머리 스타일 딱 보니까 딱 감이 왔어요. 일단 샴푸를 먼저 하셔야 돼요.
아, 네.
어떠세요? 미용실에서 샴푸를 하는 이 소감은요?
아, 그들의 마음을 알겠어요.
그들이요?
네, 아, 고생하시는구나.
머리를 감고 나오셨습니다. 모질은 조금 가느다라신데 모량은 있는 타입이신 거고요.
음.
곱슬기가 있으세요. 가마가 왼쪽에 치우쳐있기 때문에 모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 네.
길이를 좀 잘라가지고 포마드로 하는 게 어떤지.
아, 포마드요?
네.
좋습니다.
가마가 왼쪽에 치우쳐있기 때문에 요걸 살려서 만들어주면 돼요.
음,
가르마 라인은 물에 적셔서 넘겨주고요. 이 부분을 가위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줍니다. 느낌이 소프트하게 빠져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음.
네, 현재 옆부분입니다.
약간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제가 이천십 년도에 십 대 머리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의 머리가 생각나네요.
여기는 안 잘랐으니까.
예.
<laughs> 뒷머리도 옆머리처럼 올려치겠습니다. 요즘 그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남자분들에게 가위로만 커트를 거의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근데 쇼트트랙 하면서 되게 어려운 점은 없어요?
우리 쇼트트랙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이랑 견줘보면 다른 선수들은 어, 늦은 나이까지 운동하는 선수들이 꽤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 종목이 유독 어린애들한테 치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어린애들이 너무 잘해서 빨리 은퇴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후배들도 아, 운동을 오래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저를 보면서 좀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
아, 와, 그런 또 철칙이 있으셨구나.
네.
이렇게 해서 라인을 정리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윗부분을 질감을 내줘서요. 짧은 머리랑 긴 머리랑 나눠서 넘겨만 주시면은 헬멧을 써도 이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음.
이렇게 제품을 발라서 반대쪽부터 이렇게 넘기시는 것보단 그냥 자기 위치에 내려주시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남은 잔여물로 이렇게 주먹을 쥐듯 올려서 질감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정돈한다는 식으로 바른다고 하는 게 조금 더 맞을 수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삼백육십 도를 보여달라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정말 죄송한데 수동으로 발을 조작해서 예, 천천히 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까요? 아, 발을. 아, 제가 수동이 아닌 것처럼.
현실은 이러고 있습니다.
다리를 쓰는 운동선수의 예민한 움직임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약속의 시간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 섰습니다. 자, 약속의 시간, 자.
자, 준비 시작!
아!
<laughs>
자!
과연.
어때요?
어, 거의 그대로인데요?
거의 그대로인가요?
한번 보실래요? 거울.
오! 똑같아!
아, 괜찮죠?
어, 괜찮다. 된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머리 예쁘게 해봤습니다.
아, 오늘 제 상한 머리를 시원하게 다 날려주셔갖고 오늘 스트레스도 날라가고 오늘 약간 머리가 가벼워져서 좀 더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게 가능한 거죠?
아, 우리 예민해서.
그렇지, 영 점 영영일도 중요한 거잖아요.
아, 아, 그런 거 중요하니까.
<laughs>
우리 좀 더 빨리 달리기 중요하거든요.
예, 예. 또 유튜브를 또 시작하셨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쇼트트랙을 좋아하고 쇼트트랙 선수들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거에 놀러 오셔서 일반인 스케이트를 타고 어떻게 타면 좋을까라는 것도 올라갈 예정이니까 여러분, 체육에 관심 가져주세요. 꽉 잡아 윤기!
연화였습니다. 안녕!